처음에는 그 문법도 여기 들어가서 아까 요거였지?
네.
그죠? 그래서 이제 에, 한 거야. 특히 뭐야, 이거 쓸 때 헷갈리면 어떻게 한다? 발음한다. 그러면 musician 하니까 이게 씨아이에이죠. 그리고 있잖아, 이런 어나 이런 것들은 안 들리니까 이 보면은 여기 그래서 자, 거지? 우리가 아까 이거 했지?
네.
그래서 아, 이거 아니고 참 이거 했지? 십일, 이십, 이십. 여기서 자, 딱 보니까 틀린 게 이거지?
네.
그럼 요걸 다시 한번 써보세요. They are dentist. 더 써봐 한번. 어.
Dentist만요?
아니 아니 그렇지, dentist. 자, 잠깐만. 이거만 써봐. Dentist. Den 발음하면서 발음.
아, Dentist.
Dentist. Tist. 그리고 여러 명이니까 어.
S.
그렇다면 삼 번은 맞게 되는 거야. 맞지?
네.
그지? 자, 또 사 번 틀렸네. 사 번은 뭐만 틀렸어? 서울만. 그럼 서울만 써봐.
S U.
유엘. 그리고 탭. 음. 그럼 이제 여기는 다 맞은 거지.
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아, 요거는 아직 틀렸네. 써야지, 이거. 뮤지션. 잠깐만. 써보세요. 자, 발음하면서 발음.
뮤지션.
션. 탭. 그러면 맞은 거지.
네.
되죠? 자, 그 다음에 육 번이 틀린 이유가 뭘까요? 에이, many car인데 뭐가 틀린 것 같아? 차가, 차가 뭐니?
아, S.
그렇죠. 차가 이게 여러 대니까 여기 S가 있어, 없어요? 없죠?
네.
됐어요? 그 다음에 탭.
네.
음. 자, 그 칠 번도 틀렸죠? 왜 틀렸을까요? 한 권이니까 뭐가 들어가야 되고, a가 들어가야 되고, 그죠?
어.
그 다음 뭐니? desk, desk, 에스케이잖아, 에스케이.
아.
그렇죠? 그러면 다 고쳐야 돼요. 자, 써봐요.
어.
음, 어, book, 책.
그 다음 뭐예요?
그 다음에 on the desk, under the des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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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b.
언,
그러면 이제 맞게 되는 거죠.
네.
그죠? 맞고, 그 다음에 the living room and the kitchen are very big인데 뭐라고 썼을까?
Kitchen 스키.
Kitchen이 첫째 틀렸지?
네.
어, 다시 철자. 자, kitchen,
키,
키, 키, 맞아. 키, K I T, 맞아. T, C, C H, E N, 친, E N.
H, E, N.
어, 탭. 그게 맞는 거죠. 그죠?
네.
어? 뭐야?
아, 뒤에 안 써가지고.
아, 뒤에를 안 썼구나. 썼는데?
어?
썼잖아.
그러면,
And the kitchen are very, 아, living room. 더, 더, 더. 맞는데? 맞죠?
네.
And the kitchen. 에이, the를 빼먹거나. The. The kitchen.
Kitchen 앞에요?
어, the. The가 들어가야지. 여기다 the 써. The, the 써서 써주고, 하, 써주고, 아까, 그렇지. 그럼 이제 팁, 탭. 됐어?
눌렀어요.
그럼 맞죠? 그죠? Cousin 맞고, she's always tired. 이거 봐. 얘가 뭐랬어? 발음이. Tried야, tired야?
아하.
그거 봐. 그렇잖아. 그거 지우고, 자, 써봐. Tired. Tired. 어, 탭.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이게 그런 거야, 처음이니까.
네.
그러니까 아까처럼 문법으로 먼저 이렇게 우리가 정리하고, 오케이? 맞아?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요걸로 다시 한번 뭐야? 다지면은 이 문장이 이렇게 확실하게 다가오는 거지. 나한테. 그죠? 됐어요?
네.
음. 그럼 이제 이게 그, 그 오 급에 대한 거고, 그 다음에 사 급은 뭐냐면, 사 급은, 이거는, 이거는 이제 오 급이 오 급. 오 급, 오 급은 그 빈칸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고치는 거야. 빈칸 갖다가 이제 채우는 거야. 자, 사 급 한 번 했죠?
에, 우리말에 맞게 영어 고치는 거야. 그러면 뭐 물어보니까 where is he here? Where he is here?
Where is
Is his. 고치는 거야 다. 이거. 치고 is 그 다음에 he. 어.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은 이 번 죽이죠.
네.
그럼 is가 맞아, does가 맞아?
어, is요.
그렇죠. does면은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 동사 있어야 돼.
어,
동사, 동사 안 보이잖아. 그지?
네.
그 다음 밑에, 밑에 문장. 자, 이제 다 고치는 거야. 전부 다 두 개 다. 그럼 그와 나니까 두 명이니까 아 맞죠?
예. 네, S.
그렇죠. 밑에 거는, 밑에 거는 뭐뭐 고치면 돼?
M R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네.
그 다음 이건 어제, 어제. 어제면은 was죠, was.
Was.
잠깐. 이거는 아까 엑셀은 관계없는데 이거는 쓰는 거니까 대문자 오케이.
네. 대문자.
맞아. 음.
Is your mother.
이것도 어제, 어제니까 바꿔야죠. 그죠?
네.
잘못됐어. First one is about
S
brain drain. Okay?
N
저잖아. 그지? 두뇌 유출. Brain, brain drain. 아, 그거 잠깐, 저거, 저거, 저거. 이건 좀 뭐지? 아, 아, North Korea. What did they do?
아.
They fired. They fired rocket missile, okay, into the sea, okay? So how did South Korea respond? 우리 남한 어떻게 어, respond 했죠? 응답했죠? 남한도 했잖아. 어떻게 했어? 남한, South Korea fired 다시 쏘다. Back, okay? To North Korea, okay?
네.
And 또 what else? 또 뭐?
Mm-hmm. Huh? Mm-hmm. So hunting whale is illegal, okay? But what is illegal? 그럼 어떤 경우가 아, 불법적이죠? 과학적 어떤 경우가? 그 영어로 해요. 과학적 뭐? 그러니까 whaling, uh, hunting whaling for scientific research is legal, okay? 그다음에 어. Mm-hmm. Yeah. Mm-hmm. Internet. And mm-hmm. And solar power. Okay? So that means uh, Facebook eh, wanted to broadcast the people, okay, uh, who live in underdeveloped country. Okay? Do you think that Uh, internet access uh, for these people is human right? Do you think so? 이게 그 인류의 어떤 그 권리야? 권리, human right, 인류의 권리. Do you think so? 그렇게 생각해? So, do you use Facebook? Why you don't use it? Because uh, you have time? Uh, you don't like S N S. Why you don't like S N S? Why? 페이스북은 나의 모든 어, 생활을 보여주니까, 개인 대화를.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생활을 말하고 싶지 않다. 영어로 해봐. 페이스북은 보여준다. 나의 사생활을. 여러분 시작. Facebook, Facebook shows my, my, 나의, my 사생활. Private, private life. 시작. Facebook shows my private life. 그리고 나는 어, 원치 않는다. I don't want to tell, tell. I don't want to 다른 사람들이 others to see private life. 자, 그럼 아까 두 문장 시작. 페이스북 시작. 그리고 others to, to. 아, I don't want to others to see. 그렇죠. 오케이. 이거죠, 요점이? 오케이. Good job. 잘했어요. See you Friday. Bye bye. 음. 자,
저 모르겠어요.
칠 했나요?
Is and 네.
Is가 is 맞잖아. 뒤에, 뒤에가 home이 동사 아니잖아.
네.
그렇죠? 그러면 앞에 is가 맞지?
네.
그럼 뭘 지워야 돼?
어.
더, does를 지워야지.
네.
Does를 지워주면 되지. Does를.
여기다 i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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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 말은 물어보니까 Ann is 아니고 is An이잖아.
네.
그럼 얘만 지우면 되지.
Does does any
틀렸지, 그럼.
does any home now?
Is Ann home이지.
아,
오케이? 아니, 아니. 그건 맞지?
아, 아래 거 고치라고요?
응. 아래 걸 지워야지. 아니, 그 is가 이거 왜 들어가?
<laughs> 뭐라 그래요?
얘를 지우고 이렇게 해야지.
네. 아, 네.
맞잖아. 물어보니까 Ann is가 아니고 is An이잖아.
네.
그죠? 그럼 여기는 뭐야, tired가 피곤한 거지.
네.
동사 아니지.
아, 그래요?
동사 아니잖아, tired가. 동사 아니에요.
형용사예요?
형, 형, 형용사죠. 아니, 대문자 R. Are you tired?